예, 이렇게 이만큼. 이거 삼각이 아니고 두상을 이렇게 동글동글동글 이렇게 둥그렇게. 그리고 이제 여기 이렇게 볼 때 여기 ear point에서 여기가 약 한 5, 6cm 되게 조금 더 이런 식으로 이렇게 뭐 큰 차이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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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만 좀 됐고, 예. 이렇게 해서 이렇게 훨씬 빠를 거예요. 이런 거. 그러면 처음에 기장을 정해요. 기장. 제가 이렇게 전체적으로 이렇게 뒤 nape 쪽부터 기장을 먼저 정하는데, 이 손님이 그냥 너무 이렇게 무거움을 원한다 그러면 이렇게 지금 똑같이 이렇게 치면 되고, 이렇게 치면 되고, 손님이 가벼움을 원한다 그러면 기장도 이렇게 삐쩍삐쩍 포인트로 이렇게 해야 돼. 둘 중에 하나. 요거냐 아니면 이거냐. 근데 손님이 너무 말랐다 그러면 저는 직선으로 할 거고, 그냥 보통 무난하다 그러면 지금처럼 포인트로 기장 자체도 이렇게 잡아준다는 거예요. 이렇게. 이것도 이렇게 포인트로 가도 되고. 근데 이게 빨리죠. 얼마 할 건데 이거 보려면 지금 시간이 걸리고 있긴 한 거죠. 이렇게. 그래도 이게 이쁘다는 거. 이렇게 부드럽다는 거. 이걸로 가든 아니면 요거. 그래서 또 다시 한번 오고, 자, 이렇게 놓고서 이렇게 이제 부드럽게 놓고 또 라인 뭐 혹시 잘못된 거 있나 이렇게 보시고, 여기도 꼭 확인해야 돼. 위가 아니라 내가 센치 자로 되지 않는 이상 이게 차이가 있을 수 있잖아요. 이 길이가 지금 넓이가. 그러니까 맨 밑에 요 정도를 한 가닥이 아니고 좀 많이 잡아서 그 부분이 또 맞았나 확인하라고. 이렇게. 아, 맞았다 싶으면 이제 시작이 뭐냐 하면 여기 한번 보세요. 자, 이렇게 내가 보면 여기 지금 요 nape 요 구간 여기 직선으로 여기는 제자리에서 under base를 할 거고, 요 hemline 여기 위험하잖아. 여기 계속 실수하는 게 여기는 약간 뒤로 끌고 올 거고, 지금 좀 전에 옆에는 제자리에서 했잖아요. 그렇게 할 거예요 이제. 그러니까 이 부분은 제자리에서 할 거고, 이 부분은 사이드 베이스 끌고 올 거고, 끌고 오고 얘는 제자리 under base 요런 방법으로 할 거고요. 좀 지금처럼 6, 7cm 층이 나는 커트 하겠다 그러면 얘를 지금 한 60도나 50도로 들으면 돼. 그러면 내가 가로로 커트했을 때 요거 0도나 10도, 20도, 30도 한 4번 올라올 정도로 40도나 50도 올라오는 길이까지 와 있죠. 지금 얘가.
그러면 여기 커트할 때 이 정도로 아마 올라왔을 것 같아요. 이 정도. 4, 50도면. 그죠? 여기 5, 6cm 단차 내려니까. 요까지 커트했을 때 맨 밑에 기장에서 5, 6cm 단차를 이미 내놓고 얘를 여기에 맞춰서 이어주니까 6, 7cm 층이 난 거잖아요. 여기 조금 이제 정리를 하면. 그래서 이때는 이렇게 가운데부터 이렇게 잡았어요. 이렇게 잡고 이렇게 잡아서 뭐 방법은 여러 가지예요. 자, 이렇게 잡았을 때 아, 여기 지금 한 50도 각도 같아. 이게 이렇게 그걸로 내가 나란히 자, 이렇게 이렇게 하든 아니면 이쪽에서 손으로 이렇게 잡든 여기 5, 6cm 같아. 그러면 자, 벌써 내가 기장 스르르 놓치고 있어요. 여기 스르르 놓치고 요거를 이렇게 치고 있어요. 이 손으로 5, 60도 결정해 준 거예요. 이렇게 하면 30도요. 이렇게 하면 20도요. 내가 이렇게 하면 0도지, 이렇게. 근데 0도 할 바에는 내가 아유 힘들어 죽겠는데 내가 왜 이러고서 그냥 딱 내려버리지. 네, 손으로. 그래서 요걸로 요 손으로 결정을 해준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다시 많은 양을 한꺼번에 여기 내 2배 되는 양을 한꺼번에 잡으니 여기는 내가 커트가 완벽히 요까지는 됐는데 여기 뭉친 거 같다 그러면 똑같아. 밑에 놓치고 펼쳐봐야지 이렇게. 네. 그래서 여기 끝났어요. 5, 6cm로 층을 한 번에 내버렸어요. 그 다음에 이제 다시 이쪽으로 왔다. 그러면 지금 요만큼 커트한 거에서 반이 이쪽 안 내자고 반이 이쪽 안 내자. 가이드. 또 요걸 잡고 다시 여기까지. 여기 hemline 가기 직전 요까지. 요것도 지금 제자리에서 이렇게 잡고 아 어딜까? 요 정도? 그러면 여기서 요거 쳐야지. 또 다시 한 번만 이렇게 놓치고 이렇게 했어요. 연결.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진짜 중요한 게 굉장히 위험한 곳에 와 있어요. 여기. 그러면 금방 여기 잡은 요쪽 거 지금 커트한 거 이 가이드를 가지고 다시 여기 왔는데 이때는 올라갔잖아요. 이 같은 위치가 아니야. 그러면 이때는 약간 뒤로 와. 이렇게 약간 뒤쪽으로. 지금까지는 제자리에서 했는데 얘는 약간 뒤로 와. 이렇게 떨어뜨리고 아 요거 뭘까? 요거만 치면 돼. 이렇게. 네. 그래 여기를 실수를 안 해요. 그 다음에 다시 또 잡고 요만큼 왔을 때 조금 더 올라가. 더 올라가야지 이 위치가. 그래서 조금 또 이 자리에서 이렇게 커트를 해야 되나? 뒤쪽으로 한 번 더 끌고 와서 놓치면서 아 요거 쳐야 되겠네. 이런 생각. 그러면 지금 여기 층을 냈어요. 여기는 안 잘라 먹고 기장은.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이거죠. 이렇게 왔을 때 내가 이렇게 이렇게 이런 방법으로 해도 돼. 다시 여기 와서 다시 이쪽으로 와서 또 이런 방법. 이렇게 여기서 또 치면 돼. 단 이제 옆에 왔으니까 얘를 가지고 제자리에서 이렇게 해도 된다. 이렇게 똑같은 거죠. 여기는 이 부분 이렇게 수평, 이거 수평 유지한 거야. 여기 이렇게. 그럼 여기 끝났어요. 굉장히 빠른 방법이에요. 그리고 가위밥도 안 나요. 이렇게 가로로 하면 막 가위밥이 나. 근데 얘는 가위밥도 안 나고 다시 이제 이쪽으로 온다. 그러면 이렇게 여기 체크를 할 때 여기가 하고 내가 이렇게 봤더니 지금 여기 지금 이렇게 보면 자, 여기서부터 팍 치면 안 돼. 그냥 스르르 여기도 지금 가이드 놓치고 요거만 쳐야죠. 이렇게. 그 다음에 이 부분에서 여기까지는 제자리, 또 요거 이렇게 약간 위에가 끼러지게 크라잖아. 다 크라. 이렇게 그라로 오고 이제 여기 hemline 쪽 이 선을 왔을 때는 요걸 잡고 만약에 이렇게 한다 그러면 절로 끌고 가랬지. 이렇게 이렇게 끌고 가서 여기 떨어뜨리고 사실 요 위에 거만 요거만 쳐주면 되잖아요. 이렇게. 또 여기 와서 이 부분에 와서 다시 저쪽 뒤로 이렇게 끌고 가서 갈수록 위로 올라와야지. 여기 내려서 치다가는 얘를 치게 생겼죠. 기장을. 여기 다시 쭉. 그 다음에 이 부분은 제자리. 이렇게 잡고 제자리에서 이거 날리면 되겠네요. 이렇게. 그러면 지금까지 세로로 지금 잡은 거잖아요. 커트를. 체크를 세로로 먼저 시작을 하고 나는 이제 아직 가로로 안 봤잖아요. 모든 커트는 그냥 세로로 했다고 해서 이걸로 끝나지 말고 아까 가로로 시작했지만 세로 체크를 중간중간 하듯이 얘를 통째로 이 뒷부분, 요 부분을 이렇게 해볼 필요가 있어요. 여기 이 nape 펴는 포인트까지 이렇게 한번 보는 거예요. 진짜 손님도 이렇게 해요. 자, 이렇게 잡아서 한번 봐. 이렇게. 이렇게 봤더니 지금 내가 커트를 여기 한 세 번 나눠서 한 것 같아. 여기 한 번, 여기 한 번, 여기 한 번. 예를 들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했더니 약간 이 정도 각도인데 여기 보면 같은 위치인데 여기는 여기고 얘는 여기야. 그럼 뭔가 조금 그럴 것 같아. 그러면 나는 너무 끼는 것 같다 그러면 여기를 살짝 이렇게 굴려줘. 아까 이런 넓게 가지 말랬잖아. 이렇게 굴리라고. 이거 지금 내가 안 잡아줬으면 그냥 무게감이 있어서 여기가 또 무거웠을 거예요. 다시 이쪽. 여기도 이렇게 한번 잡아줘. 이런 식으로 이렇게. 여기 조금 있고 이 부분도 이렇게 해서 한번 잡고 이렇게 못 친 거야. 여기로 올라올수록 좀 높아져야 되겠죠. 이쪽으로 올수록. 여기보다 여기로 올라갈수록 높아져야지. 그래서 가로 세로를 다 보놓는다고 보시면 돼. 이렇게. 통째로 한번 또 이렇게 여기 뭔가 조금 걸렸네. 그러면 이런 식으로. 지금 체크한 거예요. 이렇게.
훨씬 부드러울 거예요. 자, 여기 이렇게 가서, 자, 여기는 올라와야지 위로 더. 그럼 여기 뭐 있을까? 이 정도는 괜찮은 것 같은데 혹시 이런 거 있는지. 네, 이렇게 묶었다. 여기도 한번 이렇게 없어요. 없고 다시 한 번만 없어. 예, 이걸로 끝났어요. 그러면 지금 굉장히 부드럽게 나온 머리예요. 똑같이. 그 다음에 얘는 똑같아. 아까랑 이 부분은. 자, 반을 여기서부터 나눠서 이렇게 맞춰서 얘는 똑같이. 그럼 이렇게 봤을 때 어딜까? 안 보이면 조금 더 밑으로 가서 여기네. 아까 이제 좀 쳐서 그럼 여기부터 또 이렇게 해야죠. 이거는 다 똑같이 또 밑에 거 떨어뜨리고 다시 이렇게 또 이쪽으로 와서 여기 다시 이쪽으로 와서 또 이쪽 숱이 아이고 힘들어 하지 마. 자, 이렇게 놓고 아까 또 여기 이렇게. 그러니까 위에서 하기 힘드니까 여기 고정하고 밑으로 내려온 거죠. 네, 다시 이쪽으로 와서.